빠라밤, 빠라밤, 빠라빠라빠라바, 빰빠라빠빠라밤, 빰빠라빰빠라, 빠라빰빰빠라밤.
Command block. 누구 command block
에반이 히트콘 뺏었어요. 돌돌.
히트콘 뺏었어? 그럼 이렇게 하면 돼. 밴을 계속 시키면 돼. Command block 번호 아시는 분?
137이요.
137이야? 기브.
사탕수수 있다. 여기 심지어 초원이네. 초원. 아름다워. 2시, 오늘 그냥 3시에 끝내죠.
그래요.
일단 애들 여기 다 초대해봐.
야, 나 쩔어. 야, 다이아 31개 팔았는데 12,000원 벌었어.
맞아, 이거 개 같아요.
쩐다.
도박해 그 돈 갖다. 나 도박해가지고 땄잖아.
야, 밴당.
와.
현실 세상에서 다이아 하나에 10만 원이 넘는데.
디써야, 디써야.
야, 그 서버가 이상해.
디써야, 디써야.
서버가 이상해.
왜?
아, 됐고, 디써야.
어.
다이아 31개 팔았는데 12,000원 벌었어.
야, 근데 말이야, 서버가 이상하거든.
야! 다이아 31개 팔았는데 12,000원 벌었어.
아니, 나 못 들어간다고. 지금 서버가 쓰레기 됐다고. 이상하다고.
그러게, 무슨, 누군가의 킬 명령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뭐냐?
자꾸 이거 누가 키 쳐가지고 안 돼. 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누가 켰을까?
히트야. 잠깐만. 이러면 하기 싫어.
아, 나 내일 누구 죽이지? 아, 돈이 좀.
야, 냠냠아.
내일, 내일도 해요?
냠냠아. 농사 뭐해?
내일도 합니다. 나 농사, 당근.
내일은 3일차, 내일은 3일차니까 전쟁 가능하겠.
야, 농사 밀하냐, 니 혹시?
밀이랑 당근도 하는데?
밀 당근?
여기요, 네, 그러면 내일 3일차니까 전쟁 가능해요.
야, 중신아, 왜 밀은 한 개 나오고, 당근은 세 개에서 네 개 나오고, 감자도 두 개에서, 막 그렇게 나오는, 한 개에서 네 개 나오는데, 너는 왜 밀농사 아니야, 중신아?
응?
그러니까, 당근이랑 감자나 한 개에서 네 개 나오고, 그 감자랑 그 당근이 더 빨리 자라는데, 너는 왜 밀농사해?
응. 그냥.
알았어.
그리고 솔직히 부시기 귀찮아서 이래놓은 거야.
아, 나 눈물 나올 것 같아.
그냥 부셔야겠다, 니만 나오니까.
야, 지써.
어?
이거 뭐냐. 나도 다이아갑바 사야겠다.
감자랑 당근 있는데 뭐 사실래요?
야, 다이아갑바 어디서 팔아?
다이아가빠 밑에서.
아, 그래? 와, 싸네.
오늘,
와, 2만원밖에 안 해? <laughs> 왜 이렇게 싸?
몰랐어?
와, 4만원 갖고 와야지. 근데 나 돈 아낄 거야.
아유, 난 10만원 정도 가져가서 사야겠네. 아.
나는 캐지 말래.
에반. 아니야, 아니야.
수박만 농사해야겠다.
왜 안 돼?
야, 양구, 야, 이거 저기요, 냠냠님.
다이아 갑바 샀당. 네.
내일 3일차니까 약탈이랑 전쟁 가능한가요?
여기 지금 2일차야.
내일이 3일차라서 그래요.
내일 3일차라 가능해요?
네.
야, 냠냠아. 아, 냠냠이란다. 야, 양구나. 나 30만원짜리 칼 사줘.
기다려봐, 우리 야, 나, 냠냠아, 쟤 지소 구해주자.
어떡해.
저 새끼, 몰라, 니 command block 찾는 법 안 되며.
응. 찾는 법보다 아예 싹 다 삭제시켜버리는 법을 하지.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라. 어쩔 수 없다.
솔직히 어디에 있을지는 예상이 되거든?
어린데.
뭐,
흙 많이 캐었네. 우리 정민이. 아이고, 착하다.
민우다 한다.
정민이?
아니, 냠냠이.
민우라 한다.
아니, 만두님.
다 아직 안,
아, 역시 저기에 있을 줄 알았어.
아니, 다 안 캤는데요.
아, 그래?
야, 아, 디소가 왜 이러는지 확인해 봅시다.
잘했어. 디소, command block으로 계속 죽이고 있는 거야.
누군가가?
아니, 에반이. 채팅 안 봤어?
냠냠이, 아이, 야, 양구나.
어.
나 30만원짜리 칼 사줘.
30만원짜리 칼?
내일 전쟁 안 돼.
내 전쟁 안 돼? 야, 우리 날카로운 바이블 철칼 있잖아. 그거 다이아곤보다 더 세.
그거 니가 써. 나는
그거 쓰면 안 돼요.
왜 안 돼?
30만원짜리 거예요. 맞아요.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인챈트 구해서 지금, 모르를 일일이 다.
아니야, 그 인챈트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도박장 임대권 있거든? 그거랑 날카로운 파이블.
그걸로 날카로운 5로 바꿔준 거야?
어.
아, 그러면 상관없어. 잠깐만. 잠시만요. 저 씨 좀 싸고 올게요.
응?
이럴 땐 장인의 노력을 한 땀 한 땀 했다 해야 되는 거야.
뭐지?
야, 남친도 30만원짜리 칼 사줘.
마크가 튕겼어.
너?
어.
잘 됐는데?
야, 또 킬, 나, 누가 또 킬 떴냐?
계속 뜨는데?
어, 그거 나인 것 같아. <laughs>
킬 명령으로 인해 살해당했습니다. 계속 또.
아, 그건 나 아니야. 냠냠아.
뭐, 누구 들어왔어?
히트한테 잘하겠다. 히트야.
제 친구예요.
여보세요.
저기 R 어쩌고 하는 애.
아니, 히트야, 에반 밴하고, 에반 추방시켜.
제 친구예요. 네?
에반 밴시켜.
에반이 자꾸 이상한 짓 해.
어, 그래서 command block을 킬해가지고 디서 못 들어오게 해.
저분 제 친구임.
그래, 에반 네 동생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저, R 어쭈, 그 영어 어쭈고 저쭈고 하시는 분?
이분. 네, 저분 제 친구예요.
걔도
그러니까 에반, 아니, 에반 추방하라고 네 OP 있잖아.
J 어쭈고 저쭈고인가?
양구나, 양구나 흙줄게 어딨어?
내가 아니네.
냄주로 와, 양구나.
나왔어.
빨리 와.
어디 보자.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뭘 가져가요.
야, 우리, 야, 뼈가 300, 야, 뼈 한 개에 300원이거든?
야, 나 뼈가루 63개 있어.
<laughs>
뼈가루 63개 있어.
아, 진짜?
어.
줘.
여러분, 내일은 뭐 할 건지 아세요?
내일 에반 추방, 에반 밴 시키고 디소 살릴 거야.
그 다음에 전쟁 안 돼요.
어.
전쟁 2000,
내일 전쟁 어디로 갈까요? 우리 동맹에서 한 놈 치죠?
아, 에반 칠 거야, 나. 저 새끼, 내가 정의 구하는.
에반 탈락됐어요. 에반은 너무 이상해져가지고 소다, 에반 대신 소다로 됐어요.
아, 에방 추방됐잖아. 야, 빨리 나 30만원 내놔. 내가 30만원짜리 칼 살 거야.
야, 그 뭐냐.
응. 어.
내 섬에 들어올래?
너섬? 지금?
어.
야, 니 돈 어디 갔냐?
아니, 누가 나 계속 킬 명령어 써가지고 죽여.
야, 양구나.
어.
우리 돈 어디 갔어?
우리 돈, 나 가지고 있을걸.
빨리 나 돈 내놔.
그래.
나 30만원짜리 칼 지르고 올게.
그래.
이분, R, SD 이분인가?
아, 야, 칼 지르지 마. 우리 뼈.
여보세요?
님아, 여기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왜?
대참사로 2일차는 여기서 끝냅시다. 에바님을 없애고 소다님.
소다로 넣고. 아, 일단은, 야, 히트, 히트. 잠깐만. 오늘 지금 히트를 불러내면 할 수 있거든? 히트가 벗겨 쓰지?
근데 히트의 동생이 에반이거든?
잠깐만. 어.
에반이 자꾸 히트컴을 뺏어가지고 하고 있어, 자꾸. 그래가지고 끝내야 해, 대참사로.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거 MCW는 님 서버로 열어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면 내가 저거 맵이 있어야 되면. 그러면 일단은 NCW는 2회차가 마지막인 거네요. 일단은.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읍시다.
하, 일단 있어봐.
2부 합시다, 2부. 2부 합시다, 어쩔 수 없이.
아니, 입으로 못한다고.
왜요?
지금 네 머리가 잘못, 이상이니? 아니, 잘 생각해봐. 지금 에반이 지금 그렇게 된 거라며. 에반이 지금 히트 거를 가져간 거라며.
그럼 히트 거를 가져가서 다시 돌려줬거든, 지금? 근데 지금 에반을 아예 없애버리고 1.7
아, 히트 일단 여기 보내보라고.
히트 일단 초대, 그거 방으로 가자, 일단. HRTV 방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DP 돼, 갑자기.
야, 히트야, 나한테 잠깐 OP 좀 줘봐. 빨리 나한테 잠깐.
디소 살려줘. 야, 디소 존나 불쌍하잖아.
히트야, 히트야! 히트야, 내 말 잘 들어.
나 이거
지금, 이 대참사를 지금 막으려면 나한테 OP를 줘, 빨리.
대참사를 막기 위해 입으로 합시다. 입으로 합시다.
2부로 마코어를 다시 합시다. 일단 좀 문제를 좀 풀고 합시다. 일단 마무리합시다.
야, 에반 누구야?
아니, 일단 시끄럽고 빨리 나한테 OP 줘봐.
에반, 아예 그냥 차라리 히트야 차라리 네 서버로 말고 이거 냠냠님 서버로 하려고.
에반 밴됐어요. 에반 밴됐어요.
네 서버로 하면 망. 이거 맵 이거 있지. 이거 좀 이거 냠냠님한테 보내줘.
뭐야, 뭐야.
이거 아니면 그냥 완전히 1.7.10으로 다시 만들까?
누군가가 나 죽였어요.
냠냠님한테 보내줘 이거.
아, 소다가 자꾸 나 죽여.
플러그인도 같이 보내줘야 돼.
아, 싫은데. 아,
맞다, 소다, 맞다, 야, 맞다, 야.
아, 싫으면 말고. 싫으면 말고.
만두야.
어.
스마트 보면 지킬 때마다 니 한 번씩 죽어.
안 보내면 너만 손해야.
괜찮아요.
아니, 야, 다 조용해, 다 조용해. 히트야, 일단 나한테 OP를 줘봐.
아, 소도가 나 죽여, 자꾸.
에반을 제가 후려팼으니까 괜찮아요. 지금 밀고
안
아니, 지금
있어요.
돼, 안 돼, 그걸 안 돼.
OP를 내놓으라고.
내일도 그럴 거잖아. 내일도 그러니까.
아, 소다가 나 죽인다고.
아니요, 지금 계약서.
야, 소다야, 죽이지 좀 말아라.
지수님, 제가 걔한테, 에반한테 계약서 받아낼게요. 안 그런다는.
개빡치네, 진짜.
아,
아니, 그거 말고 일단
개빡쳐.
계약서를 받아도 걔는 자꾸 걔는 100점.
이거 킬로 인해 사람 죽는다는 거 이거 좀 내가 알아서 해볼 테니까 줘보라고, OP 좀.
아, 빨리 해, 계약. 여기, 메모장에다 사인해.
아, 그냥 서버 좀.
여기 메모장에다 사인해.
아, 그냥 서버 열어, 이씨. 서버 다른 걸로. 이거 2.10% 해, 씨발.
싫어요. 왜 남의 서버를 크게 하라 그래.
서버 안 돼. 이 서버 안 돼.
에반한테서.
야, 일단 우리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저 HTV방 들어가도 상관없어.
와요.
히트야, 일단 나한테 OP를 줘. 내가 지금 이 대참사, 네 서버를 열고 싶으면 나한테 일단 OP를 줘.
왜요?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아, 이미 문제 해결됐는데, 거의.
안 됐어. 나 계속 죽고 있어.
너 지금 뭔 소린지 몰라? 지금 디소가 킬이 계속돼가지고 지금 못 들어온대잖아.
왜요?
알아들었어, 이제?
지수님 킬이 계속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command block 찾아내려고 OP를 달라고 그러니까.
그래.
아이, 맵, 아이, 자체에 있는 OP 줬다고?
OP 뺐는데요? 아니, 저 OP 뺐는데요? 누가?
니 서버, 니가 서버 여는 거라며.
왜요?
니 그러면 버킷으로 서버를 줄 수 있잖아.
아니요? 오케이, 자.
여보세요, 소다야. 누가 나 계속 TP하는 버켓 좀 봐라.
됐어.
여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command를 내가 부셔버린다.
아, 잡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렇게 해야 돼.
알았어요.
너,
일단 디소 초대해야 돼. 디소.
하, 나 진짜 개빡치네.
절대 여기서 끝날 수 없다.
안녕, 디소.
디소야, 내가 너에게 엄청난 힘을 주겠다. 내가 지금 OP를 갖고 있어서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command block을 없애버릴 거야.
나 OP 줘.
없애버리면 TP가 안 돼.
야, 소다야.
응?
그건 어차피,
너 정민호 늦잠만도 죽이지 마라.
알았어.
어.
나 OP 줘.
어려워, 그러면.
높이 있잖아.
뺏겼어.
누구한테?
몰라.
전부 다 DUP 할 거야.
너네. 일단 히트한테 피가 있고,
야, 일단 들어와봐. Command block 2개 지웠어. Command block 일단 2개 지웠어.
2-1차 1회차 끝난 거예요.
기다려봐.
개소리야.
디소야, 일단 들어와봐.
들어왔잖아.
이때까지 한 건 2-1회차입니다.
됐어, 이제?
좀 있으면 2-2회차, 2-2지.
이제 킬 안 되지?
문제 때문에.
아니, 일단, 여러분, 지금 하나의 문제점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야, 지금 실친이 있잖아. 실친도 할 건데, 실친은 히트가 불렀거든? 히트한테 물어보자.
아니, 근데 걔가 할 건지 안 할 건지 몰라요.
물어봐, 한번 물어봐. 얘 통화방에 초대해봐, 한번.
아니, 그게 스카이프가 그냥 전화로 해요, 전화.
야, 아무튼 디소야, 이제 되니? 이제 들어오면 되니?
아니, 스카이프 없어요.
OP 관한, 안 돼요. OP 구걸 no no.
됐죠, 이제?
야, 너 할 거야? 아, 말 안 들리구나.
이제 됐지? 아, 됐네. 됐지?
자, 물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10만원 또는 네더별 10개를 주세요.
아니?
님 일꾼으로 넣을 거면. 님 일꾼으로 넣을 거면 얼른.
야, 일단은 오늘은 빨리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나다, 이 저자 새끼야.
빨리 끝났자.
자, 일단은 오늘은
설마 실수로 DOP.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점이 좀 많은데요. 내일부터는 아마도 에반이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신님?
예, 그런다고 보기에는 좀 그런데,
아니, 아니요, 공지! 공지를 잘 보세요, 공지.
이때까지 한 건 2-1회차입니다. 좀 이따 2회차, 2-2회차, 뭐야, 안 보여.
이렇게 마무리해, 이렇게 마무리해.
2회차 함. 문제 때문에. 아, 오케이. 자, 이것은 지금 2-1화입니다. 뭔 소리냐면, 지금까지 하는 것은 2-1화이고요. 이제부터 하는 게 2-2화입니다.
야,
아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근데 소다가 나가서
난 돈 벌어야 돼.
소다가,
못할 것 같은데? 소다가 안 한대, 자꾸. OP 안.
형 버리세요. 할 수 없죠.
소다 안 한다고?
1, 2, 1, 2 다 마음 잡아주면은 더,
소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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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줄 테니, OP 줄 테니까 빨리 오긴 해.
오냐오냐 해주면 더 안 좋게 큽니다.
이제 너 이제 국가라고, 이제 너도 이제 국가 왕이.
소다, 너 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신으로 해도 돼. 그냥 국가 하나를 없애버리면 되니까. 안 그래?
안 돼, 안 돼. 총 국가가 6개 이상 필요한 맵이야, 이거는.
왜? 왜 꼭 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아,
야, 이렇게 할래?
너무 오냐오냐 하면은 어린이들이 안,
야, 이렇게 할까? 야, 잠깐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뭐.
야.
이렇게가 뭔데?
자, 이제 내가 신이 아니고 나는 신을 물러줄게.
안 돼!
그냥 내가 소다, 이거 그냥 맵, 그냥 한 국가를 없애버리면 장땡이야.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는데?
야, 소다야, 결정해. 내가 신할까? 아니면 너가 신할까?
아이, 사람들.
아, 그거 안 돼. 실하면, 아니, 그냥 에반이한테서 계약서 따올게, 그냥.
소다야,
계약서
신체!
소다야.
쓴다고 그런 애 아이가 바뀌진 않거든?
에반이 신할래? 내가 신할래?
아니, 님들, 제가 그냥 신체 포기각서 받아올게요, 에반한테.
<laughs> 너무한다, 너.
신체 포기각서?
이상한 짓 하면 신체 포기한다고 받아올게요.
아이, 그런 거,
와, 그러면은 이상한 집 하면 우리 장기 팔자. 하나에 1억 5천 주면 되던데.
아, 자기 팔 거예요.
어쩔 거야, 소다야? 소다야, 어쩔 거야?
아, 됐어요, 됐어요. 야, 여기다 사인해, 여기다 사인해.
소다야, 어쩔 거야?
아, 네.
빨리 어쩔 거야?
사람들 참.
소다야, 어쩔 거야? 그럼 OP 없어.
소다, 네가 그냥 마음대로 해. 네가 하고 싶지 않다면은 그냥 하나를 지우면 되니까.
님들, 그럼 일단 에반 밴을 풀어주고 신체 포기각서 쓴 다음에 에반 밴을 풀어줍시다.
아이, 시끄럽고. 아이, 받아냈다고 해도 지금 내가 지금 에반을 너무 싫어하게 됐어.
안 돼.
아이, 너무 마음대로야, 너무. 나도 나지만 걔는 나보다 더 마음대로야. 야, 그리고 어떤 새끼가 내 네더별 15개 가져갔어.
덜덜.
나 몰라.
일단 하면은 게임 모드로 해서 15개 갖고 온다.
그것도 몰라.
안 돼요.
그러면 15개 지금 주세요.
어제 부숴놨을 수도 있지 않아? 저번
인벤시브로 다 확인해 보겠어.
확인해 보쇼. 없지? 있어, 없어.
잠깐만.
뭐야?
야,
족가라. 저 새끼 밴해도 되지?
몰라. 누군데?
어차피 걔가
N L S D G D.
줬어? 준 거야?
왜 줘? 너 국가에 있잖아.
내 국가,
에반한테서 신체, 님들 에반한테서 신체 포기각서 받아올게요.
흥이래.
나 사인해.
흥이래. 진짜 네더별 어디 갔냐?
야, 빨리 여기서 사인해. 아니, 니가 자꾸 이상한 짓 하니까 그렇잖아.
아이, 몰라. 그냥 국가 하나 없애. 그게 훨 나은 것 같아. 아, 아무튼.
아니야.
해.
아니, 그냥 소다님 하라고 해.
소다님이네 하기.